저희 아쿱데미 시상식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다양한 영화들로 더쿱에서 관객 여러분들을 만났는데요. 20년 개봉작들 중에서 관객 여러분들이 뽑아보는 최고의 작품과 최고의 배우분들을 한번 진행을 해보았어요. 첫 번째 여우조연상 후보부터 먼저 만나보실게요. 과연? 네, 저희 카메론 포스트 잘못된 교육의 제니퍼 엘님께서 수상을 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로. <laughs> 다음은 남우조연상인데요. 저희 후보부터 먼저 만나보실게요. 5분 경합을 벌이셨는데요. 과연? 네, 저희 더 플랫폼의 조리온 에길레오 배우님께서 수상을 하셨습니다. 더 플랫폼에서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연기로 관객 여러분들께 깊은 인상을 남긴 배우님이신데요. 아마 배우님 같은 경우는 처음 보는 관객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추후에도 스페인 영화가 이렇게 또 재미난 영화들이 많다는 거를 또 관객 여러분께서 많이 알게 되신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여우주연상 후보가 굉장히 쟁쟁했어요. 그리고 가장 결과가 궁금했던 부문이기도 한데요. 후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네, 에어로너츠의 펠리시티 존스 수상을 하셨습니다. 여기 부분도 상당히 접전 끝에 펠리시티 존스 배우님이 최종 수상을 하셨고요. 올 여름에 그 에어로너츠로 굉장히 인상적인 연기를 펼쳐주셨었습니다. 다음 남우주연상, 네, 남우주연상 후보도 굉장히 쟁쟁하시죠? 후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에어로너츠의 에디 레드메인 배우님께서 수상을 하셨습니다. 경합이 있었지만 에디 레드메인 배우님이 좀 압도적인 빅표를 통해서 수상을 하게 되셨는데요. 저희 에디 레드메인 같은 경우는 사랑에 대한 모든 것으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또 수상한 이력이 있으시지요. 그래서 에어로노츠에서도 굉장히 인상적인 연기로 또 관객 여러분들을 만났었습니다. 차기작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상 부문 발표를 할게요. 저희 후보 먼저 만나보실게요. 굉장히 쟁쟁한데요. 과연? 네, 감독상은 더 플랫폼의 가더 가스페르 우르사, 이번에 독특한 스페인 스릴러로 관객 여러분들께 큰 사랑을 받았고 또 지금 한국을 제외한 전 세계는 넷플릭스를 통해서 공개가 됐는데 올해 가장 주목받았던 영화 1위에도 오른 바가 있었습니다. 플랫폼은 다양한 VOD 서비스를 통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굉장히 스페인 스릴러의 새로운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님 안녕하세요. 대망의 최고상, 최우수 작품상 후보 먼저 만나보실게요.
네, 바로 더 플랫폼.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더 플랫폼이 굉장히 코로나 시국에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박스오피스 1위도 차지할 만큼 관객 여러분들께 아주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저희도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었는데 굉장히 큰 사랑을 받아가지고 아직 안 보신 관객 여러분 계시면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 더 플랫폼 같은 경우는 이동진 평론가님께서 올해 외국 영화 베스트 탑10에 드셨어요. 많은 평론가분들께도 극찬을 받았던 만큼 스페셜한 부문이 있었는데요. 널 보고 싶상 극장에서 안타깝게 관람 기회를 놓쳤던 영화들 중에서 꼭 다시 보고 싶은 영화가 무엇인지. 네, 저희 카메론 포스트의 잘못된 교육이 바로 됐습니다. 많은 관객 여러분께 보여질 기회가 되지 못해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아쉬움 많이 남은 영화였는데요. 인스타 라이브에서 카메론 맞아요. 카메론 정말 너무나도 아끼는 작품인데, 저희 카메론 포스트의 잘못된 교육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안방극장에서 현재 관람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간단하게 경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전원 증정하는 굿즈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배드지니어스 더 시리즈 문구 세트입니다. 티켓 홀더와 여기 수험표 엽서 4종 할게요. 또 엽서 2종 메인 포스터랑 오리지널 포스터, 오리지널 영화 배드지니어스 엽서 17년 개봉 당시 증정됐던 엽서인데요. 저희 또 배드지니어스 엽서 세트, 이번엔 캐릭터 포스터 세트예요. 그리고 이번 12월 3일 날 재개봉을 했었던 캡틴 판타스틱, 또 일러스트로 만든 스티커, 조만간 영화 캐롤을 들고 나옵니다. 그래서 캐롤 엽서도 이렇게 같이 챙겨드려요. 네, 캐롤은 언제 개봉할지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 공식 계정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경청자분들 모두에게 증정되는 굿즈 세트고요. 먼저 비독 배지 2종 세트입니다. 비독 배지랑 엠블럼 배지 이렇게 하던데 <laughs> 연말에 친구들분들 모이시진 못하지만 가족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트럼프 카드, 태양의 소녀들 2종 배지, 바하르 배지와 선라이즈 배지죠. 바하르 배지 같은 경우는 이제 군번줄 디자인을 살려가지고, 선라이즈는 해질녘 노을 이미지가 그대로 들어가서 굉장히 실물이 훨씬 더 예쁜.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더 플랫폼 배지 2종, 저희 보시면 고랭 만찬 배지와 파나코타 배지 이렇게 총 2종으로 되어 있거든요. 올해 아쿱데미 시상식 남우주연상과 여우주연상을 휩쓴 영화 에어로노츠의 렌티큘러 4종입니다.
또 열기구 렌티큘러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열기구가 다 나왔다 <laughs> 이렇게 하고 어밀리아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죠. 또 이게 끝이 아니죠. 에어로너츠 배지 세트 3종. 네, 이거 다 드립니다. 이렇게 3종. 댓글이 또 웃긴 게 있나요? 읽어주시겠어요? <laughs> 아, 홈쇼핑 같다고요?
홈쇼핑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희 에어로너츠 패스포트까지. 네, 저희 굉장히 <laughs> 죄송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작업을 했어요. 뭐 또 반응이 있으신가요? 댓글 읽어주시겠어요? <laughs> 아, 진품이 것 같다고요? <laughs> 네, 다 진짜입니다. 저희 비공식 굿즈 아니고 공식 굿즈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면 비공식 굿즈 같은 경우는 저작권법에 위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제작이나 구매 행동은 삼가해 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저희 더쿱 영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걸 1월 7일 개봉합니다. 저희 걸의 배지 실물을 공개드립니다. 굉장히 예쁘죠? 저희 이렇게 보시면 트레싱지에 이렇게 금각으로 타이틀이 있고요. 특별하게 굿즈를 하나 선공개를 하게 됩니다. 자, 걸 포토북입니다. 여러분 이건 아무도 모르셨겠죠? 조금씩 열어볼게요. 쭉 여시면은 빈종이네요. <laughs> 걸 속에 담긴 장면들 쭈르륵 예쁜 장면들 이렇게 모아져 있습니다. 저희 포토북 같은 경우는 굿즈 패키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일 예정이니까요. 포토북 이건 못 참죠. 걸 전단지 정말 짱입니다. 네, 걸 전단지 진짜 짱이죠. 저희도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희 오늘 아쿱데미 시상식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더쿱 영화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걸도 사랑해주시고 저희 또쿱 구독과 <laughs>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기회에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참여해주셔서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